1914년 7월 28일부터 1818년 11월 11일까지 약 4년 5개월 동안 제1차 세계대전이 진행됐습니다. 약 1,000만 명이 넘는 젊은이들이 전사했습니다. 전쟁이 시작된 후 처음 맞는 1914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입니다. 독일군과 영국군이 약 100m 간격을 두고 서로 대치하고 있는데 갑자기 영국군들의 귀에 익숙한 찬송이 들려왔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이거 심리작전을 벌이는 게 아닌가 했더니 진짜로 저들이 목총을 돋우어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도 영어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부르며 화답을 했습니다. 찬송이 끝나자 독일 비원 군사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영국군, 우리 쏘지 않겠다. 너희도 쏘지 마라. 그리고 잠시 한 독일군 병사가 참호 밖으로 못을 두고 나오는데 손에 들리는 것이 총이 아니라 작은 나무에 초를 단 크리스마스 트리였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나가서 서로 악수하고 크리스마스 인사를 나눕니다. 참호 밖에 나온 병사들은 그들 사이에 무수히 널리는 양쪽 병사들의 시체들을, 그 시체를 수습하기로 서로 합의하고, 영국군이 병사를 묻을 때는 독일군이 옆에서 기도해주고 독일군이 묻을 때는 영국군들이 옆에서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날 서로가 기념사진을 찍고 크리스마스 선물을 교환하고 가족사진을 보여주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정전 100년을 기념하는 지난해 이 사실을 뒷받침하는 편지도 공개됐으며 영화로도 제작이 됐습니다. 영국군 이병 퀸트는 플레르베 전투에 관한 보고에 대해서 이같이 말합니다. 전쟁과 민족적 증오에 대한 모든 생각이 갑자기 사라졌다. 우리는 그때 아이들처럼 행복했다. 이것이 주님이 가져온 평화인 것입니다. 여러분, 손에 손에 든 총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생각을 가진 모든 총들을 내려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 주변에 상처 입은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주의 사랑을 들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대립과 분쟁, 갈등이 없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상처 입은 영혼들을 주님 치료하여 주옵소서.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여러분, 미움과 원망과 불평과 상처를 다 내려놓고 사랑과 용서로 하나 되는 참된 평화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